오늘 국감장에 배석하신 분들 중에 보니까 언론사 기자를 하다가 윤석열의 참모로 갔다가 또 이 내란이 나기 전에 공공기관 또 낙하산으로 내리꽂혀서 아직도 안락한 지위를 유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서 참 이 내란 시대 종식까지 갈 길이 참 멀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질의를 시작합니다. PPT 보시겠습니다. YTN은 왜 팔렸을까요? 공공 언론사가 왜 유진이라는 사기업에 팔렸을까? 유진으로 팔리기까지 여러 작자들이 나서서 침을 흘렸죠. 그 가운데 하나가 통일교 쪽입니다. 한겨레 단독보도, 경향신문 단독보도 보십시오. 윤영호라는 통일교의 고위 인사가 건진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통일교는 보수적인 종교단체이고 김 여사를 위해 보수적인 언론사가 필요하다. 그리고 조금 전에 그 고가의 금품을 김건희에게 전달했다고 시인했다는 속보가 뜬 건진법사 전성배 이자가 윤영호에게 답합니다. YTN을 인수할 수 있도록 조치하려고 한다. 이철규 의원도 등장합니다. 그리고 여러 실행 단계를 거쳐서 결국 유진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이게 왜 YTN 멀쩡하던 YTN을 팔아넘겼을까? 김건희의 복수심 때문이라는 의문이 그동안 계속 제기돼 왔어요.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YTN 사영화 팔아넘긴 것의 본질은 사적인 복수심이 맞다. 그리고 출발은 김건희에 대한 YTN의 2021년 12월 보도였다. 그 보도는 김건희의 허위 이력에 관한 보도로 당시 상당한 파장을 일으켰고 결국 그 보도 직후에 김건희가 대국민 사과, 눈물을 짜내려고 했으나 결국 눈물 한 방울 떨구지 못한 그 사기극에 해당하는 대국민 사과쇼를 벌였던 그 일로까지 이어집니다. 그 이후에 김건희는 복수심을 불태웠고 결국 YTN을 팔아 넘기게 공기관을 압박하고 여당 의원을 동원하고 자본을 줄 세워서 결국 팔아 넘겼다. 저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이러한 제 판단을 뒷받침하는 중요한 녹취 음성을 입수했습니다. YTN이 2021년 12월에 김건희의 허위 이력에 관한 단독 보도를 할 때 그때 취재하면서 김건희의 인터뷰, 녹취 음성을 확보하고 있었습니다. 그중에 일부가 보도가 됐고 대국민 사과 쇼로까지 이어졌고 그때도 차마 보도하지 못했던 녹취를 어렵게 저희 의원실에서 입수했습니다.
2021년 12월 26일 김건희의 대국민 사과에서 국민이 다 들으셨던 그 처연한 음성, 마치 참회하는 듯한 그 음성, 연출된 표정, 그것과 비교해서 저희 의원실에서 입수한 음성을 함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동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볼륨 확인하고 틀어주십시오. 네, 틀어주세요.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윤석열의 아내 김건희입니다. 남편이 저 때문에 지금 너무 어려운 입장이 되어 정말 괴롭습니다.
같고 아니, 그 대변인실 통해서 그럼 받을까요?
말꼬리 자꾸 늘어지지 마시고요. 내가 이래서 기자들을 못 믿는 거야. 이 기자는 완전히 저한테 그냥 악의적으로만 쓰려고 노력하시는 분이네.
이제 시청자들한테 시청자분들한테 아니
아, 솔직히 이걸 쓸 일이에요? 정말 치사하게. 아, 나한테 지금 협박하는 거예요, 지금?
네, 기자의 취재를 협박으로 인식하는 자가 불과 며칠 뒤에 정말 괴롭습니다. 마치 반성하는 듯이 얘기했습니다. 다음 녹취 보시겠습니다.
국민을 향한 남편의 뜻에 제가 얼룩이 될까 늘 조마조마합니다.
내가 저기 공무원하고 공무원입니까? 내가 공인입니까? 근데 내가 그렇게까지 검증 받아야 돼요? 진짜 너무 억울해요.
네, 이어서 들어보시겠습니다.
일과 학업을 함께하는 과정에서 제 잘못이 있었습니다. 잘 보이려 경력을 부풀리고 잘못 적은 것도 있었습니다. 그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돌이켜보니 너무나도 부끄러운 일이었습니다.
아니, 그럼 잘못 기자 안 할 것 같아. 기자님은 다 파볼까 한번 나도 한번 그러면은 잘못 기자한 거 없나? 뭐 조금 이력서를 돋보이기 위해서 하고 낸 거고 이걸 무슨 뭐 범죄나 무슨 뭐 도덕 뭐 굉장히 부도덕한 그걸로 몰면 안 되죠.
취재하는 기자를 향해서 너도 한번 파볼까? 협박이죠. 권력, 최고 권력을 쥘 그런 유력한 지위에 있었던 자의 아내인데 다음 거 보시면 더 놀라실 겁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연락을 드린 거죠.
와, 그럼 저도 진짜 나도 복수를 해서 안 되겠네.
네.
저때 이미 복수를 다짐을 했고 권력을 쥐고 실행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김영관 직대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YTN의 사영화, 김건희가 아무리 복수심을 불태웠다 하더라도, 그리고 아무리 돈 많은 자본들이 침을 질질 흘렸다 하더라도 방통위가 판을 깔아주지 않으면 실행할 수 없는 절차였어요. 맞죠? 방통위의 역할이 없었으면 유진이든 누구든 YTN의 지분을 인수할 수 있습니까?
있습니까 없습니까만 대답해 주세요.
만약에 방통위가 변경 승인을 불허하면, 예, 불허한다면은 뭐 YTN이 다른 유진에 넘어가는 일이 없었을 수 있습니다.
네. 네. 기존 방통위의 주도, 설계 내지는 조력으로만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점을 이미 지적을 해왔고요. 이것을 바로잡는 과정, 정상화하는 과정에 새롭게 출범하는 방미통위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책임감을 갖고 이후에 새로운 위원회가 구성될 때 방통위의 중요한 간부로서 정확히 그 당시의 상황을 보고하고 정상화가 이루어지는데 조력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그렇게 해주십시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강필구 과장 나와 계시죠? 네, 앞으로 좀 나와 주십시오. 강필구 과장은 1년 전 국정감사에도 바로 그 자리에 서셨습니다. 그때 제가 강필구 과장이 실무적으로 준비했던 2024년 초에 있었던 민생 토론회 기획을 맡으셨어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근데 그건 결국은 무산됐죠.
네, 무산됐습니다.
그리고 지난 국감에서 제가 지적한 대로 이 결과 보고서를 작성할 때 날짜가 허위로 기재되어 있었어요. 그 점도 시인하셨죠?
네.
근데 이 일로 상을 받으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상도 받으셨어요? 받았잖아요.
네, 받았습니다.
네. 국정감사에서 지적이 나온 지 불과 한 달 만에 귀하의 공적이 평가돼서 방통위에서 공식적으로 평가돼서 또 그로부터 한 달 뒤인 12월에 대통령 표창을 받았습니다. 작년 국정감사 속기록 보겠습니다. 이때 당시 사무처장 조성은 처장이 보시는 대로 보고서를 조작하는 방식으로 진행됐다는 제 지적에 그런 측면이 있다고 본다, 이렇게 답을 했어요. 그래놓고 다음 PPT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성은이 직접 사인한 공적심사위원회 확정 결과가 나옵니다. 지금 서 있는 강필구 과장이 대통령 표창 대상자로 선정됩니다. 다음 보시겠습니다. 이거는 강필구 과장이 직접 공적 신청을 한 거예요. 맞죠?
네, 맞습니다.
네, 저기 보면 결국은 무산됐고 보고서도 허위 기재 사실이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해당 그 민생 토론회를 공적 내용으로 적시합니다. 주관부서로서의 위상을 제고했다? 국정감사에서 지적받고 문제가 드러났는데 위상을 제고한 게 맞습니까?
상을 받은 시점이 보니까 2024년 12월이에요. 그때 온 국민이 내란을 극복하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있을 때입니다. 저 상을 받기 부끄럽지 않으셨습니까? 최소한의 부담은 안 느끼셨어요? 한 가지만 묻겠습니다. 스스로 반납하실 생각 있습니까? 있어요, 없어요? 들어가십시오. 김영관 직대께 이 포상이 부적절했는지 취소 사유가 되는지 방미통위 차원에서 판단하시고 그 판단 내용을 의원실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의원님, 이런 부분은 뭐 사무처에서 독자적으로 판단하기는 좀 어렵고 위원장님께서 오시면 상의 드리고 그렇게 결과를 내고 보고를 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